이번 시간에는 교정치료에 대한 큐 앤 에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급속교정에 대해서 큐 앤 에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급속교정 시술은 외과적 시술이다 보니까 전신 마취를 하느냐, 부분 마취를 하느냐, 수면 마취를 하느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위험하지 않은 시술이기 때문에 부분 마취를 하게 되고요. 수면 마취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위아래 보통 나눠서 하게 되는데, 한쪽을 시술할 때 마취하는 시간을 제외하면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시간이 소요된다 보시면 되겠고, 너무 무서워하시거나 걱정이 많으신 분들은 엔투오 가스, 흔히 요즘에 웃음가스라고 말하는 그런 가스를 흡입하면서 시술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개인차가 너무 다양해서 어떤 분은 시술을 하고 바로 오후에 삼겹살을 드신 분도 계세요. 첫날이니까 붓진 않아요. 근데 피가 좀 나지만 뭐 그거는 뭐 괜찮아 하면 드신 분도 계시고, 일주일 동안 죽만 드신 분도 계세요. 그래서 시술 후 붓기는 이, 삼 일째 되면 지방 흡입한 것처럼 많이 붓게 됩니다. 그리고 삼 일째부터 아주 빠르게 붓기가 감소하면서 일주일째 되면 붓기가 다 없어지고 그 이후로 멍이 좀 들게 됩니다. 그래서 체질상 멍이 많이 드시는 분은 이렇게 색깔이 좀 노랗게, 어떤 분은 약간 보랏빛으로 드시는 분들 계신데, 그 멍은 붓기가 끝나고 이후 일주일 사이에 다 가라앉기 때문에 결국 이 주 정도 지나면 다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외과적 시술이라고 하시면 할 때 너무 아프지 않을까, 수술 이후에 너무 아프지 않을까 걱정하시는데, 제가 경험상 말씀을 드리면 한 오백 분 하시면요, 한 두 분 정도는 좀 아프다고 하세요, 수술 끝나고. 근데 나머지 분들은 얼굴이 이렇게 부어 있는데도 아, 아프지 않다고 하세요. 왜냐하면 제가 하는 시술은 염증이 없는 치아와 잇몸에 건강한 자극을 주기 때문에 사실 아픈 게 이상하다 보시면 되고요. 다만 잇몸을 조금 상처를 내거나 치아를 싸고 있는 뼈에 상처를 주기 때문에 진통제 정도는 드셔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처방 드리는 약만 잘 드시면 시술의 통증은 당연히 없고요. 시술 중에도 편안하게 시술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급속교정이 특별한 교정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인 교정 치료에 대해서 약간의 노하우와 외과적 시술을 가미해서 하는 시술이잖아요. 그래서 일반 교정을 할 때 발치를 해야 되는 케이스면 급속교정을 시술할 때도 발치해야 될 가능성이 커지는 것이고, 일반 교정할 때 발치 안 해도 되는 케이스면 급속교정할 때도 발치를 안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급속교정 시술을 하면 치아의 이동 범위가 더 넓어지기 때문에 발치를 해야 되는 케이스도 급속교정을 하게 되면 발치를 안 하고 깨끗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세요. 장치를 언제 붙여요? 수술하고 붙여요? 아니면 수술 끝나고 붙이나요? 말씀 많이 하시는데, 원칙은 시술 이전에 붙입니다. 수술하기 전에 붙이고요. 왜 수술하기 전에 붙이냐? 수술하기 전에 붙여놔야 수술이 끝난 이후부터 치아를 빨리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수술이 끝나면 통상적으로 일주일 정도는 불편하시고 치아에 뭘 붙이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그때 붙이려고 하면 서로서로 술자도 환자분도 어렵기 때문에 수술 직전에, 그러니까 수술을 시행하기 전에만 붙이면 되고요. 뭐 수술 일주일 전에 붙이든 수술 당일에 붙이든 수술 일 분 전에 붙여도 상관없고 수술하기 전에만 장치가 붙어 있으면 급속교정 치료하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제가 십 년 동안 해오면서 부정적인 질문을 많이 받았고요. 저조차 이렇게 생각하면 안 좋은 시술이라고 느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그에 대한 근거를 많이 쌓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양한 케이스, 다양한 발표, 인정되는 곳에 케이스를 내기도 하고 하지만 치과의사 중에서도 아직까지 이런 급속교정 시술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시는 분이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점차 그런 시각은 줄어들고 있고, 제일 앞서 있다는 미국 교정학회에서는 이미 다 인정하고 있는, 과연 이거를 하는 게 좋지 나쁠지는 환자와 술자의 판단이지 효과가 없다거나 그런 논쟁은 이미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과학적으로 입증된 시술인데 이거를 어떻게 명분을 쌓아서 잘 알리냐, 그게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 치과 의사분들 중에서도 점점 이런 시술에 관심을 가지고 좋은 시술을 연마해서 환자분을 만족시켜야겠다 하시는 분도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급속교정 시술에 대해서 가장 궁금하신 거는 안전성입니다. 안전성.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은 그거예요. 이거 나이 들어서 이 빠지는 거 아니에요? 잇몸뼈 약해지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그에 대한 해답은 이미 다 치과학회 과학적으로 다 증명이 되어 있고요. 저 또한 오랜 기간 하면서 그에 대한 해답을 얻었다고 생각을 하고, 안전한 시술이라는 거는 하고 났을 때 시술 받기 전보다 더 좋은 게 많이 생겨야 되는 것이죠. 치아 이동이 빨리 돼서 교정 치료가 빨리 끝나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실제로 이를 싸고 있는 뼈를 보면 뼈가 부족한 부분도 많고 많이 있는 부분도 있어요. 많이 있는 뼈 부분은 조금 제거를 하기도 하고요. 부족한 부분은 뼈를 좀 채워 넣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즘 백 세 시대에 오십, 육십 대 환자분도 많이 계신데, 그런 분이 급속교정 시술을 받을 때 부족한 뼈 부분은 조금 채워 넣을 수도 있고요. 어, 안 좋은 잇몸을 조금 잇몸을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장점도 있기 때문에 안정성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고, 시술을 해서 이가 빠지거나 잇몸이 확 내려앉거나 더 안 좋아진 케이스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마취도 부분 마취니까 이걸 해가지고 몸이 안 좋아지는 거 아닌가? 나중에 내가 못 깨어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흔히 행해지는 성형 수술보다는 훨씬 위험성이 낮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급속교정에 대해서 물어보시면 제가 말씀을 드려요. 혹시 일 년 안에 무슨 중요한 일이 있으세요? 아니면 출장을 가시나요? 이민을 가시나요? 뭐 대학을 가세요? 물어보시면 기간에 대한 동기가 확실한 분이 계세요. 아, 나는 육 개월 안에 끝내야 돼요. 육 개월 뒤에 웨딩 촬영을 합니다. 중요한 면접이 있어요. 이런 분이 많이 계시고, 제가 기억에 남는 분은 두 분이 계신데, 한 분은 고삼 학생이었어요. 일 년 뒤에 미국 유학 가기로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가기 전에 좀 이가 잘 안 씹히고 튀어나온 치아도 가지런하게 하고 싶은데 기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섣불리 교정을 하기 어려운 거죠. 왜냐하면 일 년 뒤에 해외로 가야 되는데 당분간 들어올 또 계획은 없고 장치를 붙이고 갈 수는 없고, 그래서 저희 병원을 찾아주셔서 제가 상담을 하고 여러 가지 검사한 이후에 급속교정 시술을 진행을 해서 미국 유학 가기 전에 장치를 다 떼고 깨끗하게 마무리해야 된 케이스, 그 학생이 가장 기억에 남고요. 그 다음은 육 개월 뒤에 중요한 육사 시험, 장교가 되는 시험이죠. 면접에서 치아가 가지런하지 않으면 감점을 받습니다. 명령을 하거나 웃을 때 치아가 이렇게 삐뚤하거나 이상한 모양이 되면 그게 또 좋지 않은가 봐요, 면접에서. 그래서 그런 분이 오셔서 빠른 시간 내에 내가 일을 좀 가지런하게 하고 싶은데 가능하냐, 그래서 제가 급속교정을 통해서 해결해야 되는 경우, 두 가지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